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데이터를 가지고 행렬의 데이터를 가지고 접근하는 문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제가 어, 여기에 x라고 하는 값에 매트릭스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입력이 되잖아요. 여기에서 어, 특정한 아이를 갖고 싶은 거예요. 그냥 어, 이렇게 매트릭스가 입력이 되면은 음, 나는 여기 있는 특정한 이 일에 관해서만 뽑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 값만 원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입력을 해서 어, 일 행 일 열만, 일 행 일 열만 갖고 싶다. 내가 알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이 여기 있는 일 값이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 네, 여러분 이제 또 눈치채셨죠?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지금 뭐 내가 어, 똑같은 방법으로 몇 개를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이를 한번 입력을 해보고요. 어, 여기다가도 이를 입력해보고 잘못했네요. <laughs> 여기 여기다 이를 입력하고요. 여기다가는 이하 잘못했네. 이하고 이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뭐 일, 사, 이, 이, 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일 여기가 있죠. 아, 이 일 있죠. 여기에 사가 있죠. 일 행 이 열, 이 행 일 열, 이 행 이 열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전체의 특정 행이나 열의 전체를 가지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행이나 열에 어, 아무런 어, 색인도 기재하지 않으면 돼요. 가령 난 모든 열을 가지고 오고 어, 일 행과 이 열만 가지고 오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입력하시면 돼요. 어, 이건 행에 해당하는 거고요. 행, 그 다음에 여긴 열인데 열은 모두 다 가지고 오고 싶으니까 공백으로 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여기에 있는 지금 요, 요 값들 있죠. 그것만 추출이 된 거예요, 지금. 이해되셨죠? 그리고 뭐 똑같기는 한데 나는 어, 삼 행만을 제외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거하고는 동일하기는 한데 뭐 그냥 그건 자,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설정을 해줘도 되거든요. 난 삼은 제해, 제외를 하겠다. 그럼 마이너스 삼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도 값이 동일하게 나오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어, 갖고 싶은 그 행열의 값만을 이제 추출을 할 수가 있다. 어, 그러면은 특정한 곳 있잖아요. 내가 여기 이 값과 이 값, 이 값, 뭐 이 값, 혹은 뭐, 뭐 이, 이 값만 추출하고 싶다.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나는 일 행, 삼 행, <clears throat> 일 열, 삼 열만 어, 추출하고 싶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똑같이 입력을 하는데 그때 내가 입력하는 거는 이제 벡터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이렇게 입력을 해보는 거죠. 자, 이렇게 입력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일, 칠, 삼, 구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예를 들면 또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요거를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럴 경우에는 제가 이제 처음에 예, 일 행 일, 이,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는 게 일, 이게 사실 행이거든요. 행인데 이게 혹시나 열이라고 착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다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하고 이거하고 지금 이건 일, 삼이니까 그 다음에 이하고 팔은 이제 이 행에 해당하는 거죠. 이 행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행과 여긴 열이다. 이해되셨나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그러면 이 행과 어, 삼 행을 추출을 하고 나는 여기 일 열과 이 열을 추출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오, 삼, 육이 추출이 되잖아요.
이, 오, 삼, 육. 그러니까 이 행과 삼 행, 일 열과 이 열 이런 식으로 해서 추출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